본 물건은 동두천시 동두천동에 위치한 221세대 34평형 아파트입니다. 동보초등학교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, 단독주택, 다세대 주택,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된 지역입니다. 감정평가액은 2억 4,500만원, 한번 유찰된 최저입찰가는 30% 하락한 1억 7,150만원입니다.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75504입니다. 본 물건의 자세한 정보는 사건 번호로 문의하시고 더 보기 링크를 참조하세요. 본 물건은 동두천시 생현동에 위치한 292세대 31평형 아파트입니다. 생현초등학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중대형 규모의 아파트 단지, 공공시설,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된 지역입니다. 감정평가액은 1억 8,900만원, 두 번 유찰된 최저입찰가는 51% 하락한 9,261만원입니다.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82383입니다. 본 물건의 자세한 정보는 사건 번호로 문의하시고 더 보기 링크를 참조하세요. 본 물건은 동두천시 생현동에 위치한 278세대 34평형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. 생현초등학교 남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중대형 규모의 아파트 단지, 공공시설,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된 지역입니다. 감정평가액은 2억 7,700만원, 한번 유찰된 최저입찰가는 30% 하락한 1억 9,390만원입니다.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80070입니다. 본 물건의 자세한 정보는 사건 번호로 문의하시고 더 보기 링크를 참조하세요. 본 물건은 동두천시 지행동에 위치한 1862세대 23평형 아파트입니다. 이담초등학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중소형 규모의 아파트 단지, 관공서, 학교, 공원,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된 지역입니다. 감정평가액은 2억 4,100만원, 두 번 유찰된 최저입찰가는 51% 하락한 1억 1,809만원입니다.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80899입니다. 본 물건의 자세한 정보는 사건 번호로 문의하시고 더 보기 링크를 참조하세요.